안녕하세요. 헤이 원장입니다. 오늘은 10년 단골 고객님, 맞춤 가발 고객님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10년 전에 처음 만났을 때부터 계속 맞춤 가발로 시작하셔서 지금까지 계속 하고 계신데, 이번에도 한 달 반? 네, 두 달은 안 걸려서 도착한 것 같네요. 네, 고객님은 약간 둥근 얼굴형의 두상으로 옆머리가 약간 비대칭으로 좀 많이 뜨고 뒤통수가 납작한 형태라서 맞춤 가발을 계속 하고 계신데요. 이렇게 둥근 얼굴형을 가지신 분들은 아무래도 거의 가발을 커트를 했을 때 다운펌이 거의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다운펌이 들어갈 때 또 둥근 얼굴형이라고 해서 위를 너무 옆머리를 슬림하고 납작하게 이제 다운을 하면 상대적으로 그 광대뼈나 볼살이 더 부각돼서 더 둥글어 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다운펌을 하더라도 고객님의 얼굴형을 고려해서 밸런스가 맞는 다운펌을 하는 게 중요하답니다. 지금 이제 일단 길이를 좀 설정하고 양감이나 질감 처리를 좀 한 다음에 다운펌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커트를 볼 텐데요. 지금 이렇게 이 부분이 유난히 좀 많이 뜨고요. 뒤통수가 납작하기 때문에 좌우 밸런스를 맞춰가면서 다운펌을 해줘 볼게요. 이렇게 이제 다운펌을 했는데요. 나머지 머리는 그냥 생머리를 면할 정도의 살짝 C컬펌을 좀 진행했고요. 말려본 다음에 그래도 약간 안 맞는 부분은 커트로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할 거예요. 맞춤 가발을 해도 이제 맞춤 가발을 하면 아무래도 장점이 이제 모량이라든지 모발 색깔이라든지 두상의 모양 여러 가지를 고객님에게 더 맞춰서 이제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긴 하지만, 그래도 이제 막상 제품이 오면 또 그 모발이 심어 있는 상태, 그 nothing이라고 하죠. nothing의 상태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부분에서 저희가 또 커트나 또 펌을 통해서 수정을 좀 하고 고객님한테 맞춰야 하는 그런 부분들이 생긴답니다. 또 그런 게 저희 위그 디자이너로서의 역할인 것 같아요. 기성 가발이던 맞춤 가발이던 이제 가발의 상태에 따라서 고객님의 그 전체적인 스타일 또 고객님의 스타일링 유무 여러 가지를 다 고려해서 저희가 커트와 펌으로 디자인을 해드려야 더 멋지고 자연스러운 스타일의 가발이 되겠죠. 이렇게 일단 다 말려놓고 고객님들한테 좀 그냥 털어서만 말려서 어떤 스타일로 완성되나 이런 거 보여드리려고 리얼로 정말 털어서만 지금 이제 마무리하는 모습 보여드릴 텐데요. 이렇게 말리기만 하고 마지막에 이제 에센스 한 방울 정도로 마무리를 할 텐데, 이제 가발은 아무래도 좀 부드러운 샴푸나 린스 트리트먼트를 좀 사용하시고요. 마지막에는 이렇게 또 에센스 정도는 조금 발라주시면서 아주 소중하게 관리하고 다뤄주면 좋을 것 같아요. 보통의 경우는 기성 가발로 전부 당일 착용이 가능하지만 두상이 조금 특이한 경우라든지 이런 경우는 맞춤 가발을 하시면 좋은데요. 맞춤 가발은 보통 한 달 반에서 2달 정도는 여유 있게 생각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오랫동안 저한테 맡겨주신 우리 고객님한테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